곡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위를 움직이는 점 P랑 점 육, 마이너스 삼 사이의 거리, 두 점 사이의 거리, 이 거리를 L이라고 할 때 이 L이 최소가 될 때의 P점의 좌표를 구해야 돼요. 이 P점의 좌표는요, X좌표를 T라고 두면 그래프 이거 위에 있으니까 Y좌표는 마이너스 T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써서 이렇게 표현해 보면 X좌표끼리 빼서 제곱, Y좌표끼리 빼서 제곱, 요게 거리죠. 그럼 루트 안에가 t의 사 차식이에요. T의 네 제곱 플러스 t제곱이랑 마이너스 육 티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오 티의 제곱이랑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삼십육이랑 플러스 구 해서 플러스 사십오, 이렇게 사 차식이죠. 이 속에 있는 사 차식이 최소가 되면 길이 L도 최소가 되겠죠. 그럼 이 속에 있는 이 사 차 함수를 에프티라고 해볼게요. 에프티의 최소값을 알기 위해서 에프티의 그 그래프를 생각해 봐야 되죠. 그러면은 도함수 먼저 구해야 돼요. 접선의 기울기가 언제 영 되는지 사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 티 마이너스 십이 는 영 구하기 위해서 이로 나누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 티 마이너스 육은 영, t가 이일 때 영이 돼요. 다른 근이 존재하지 않을 텐데 좀 찾아보면은 확인해 볼게요. 인수분해가 t 마이너스 이, 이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삼은 영. 뒷부분의 판별식 확인해 보면요. 이로 나눴을 때 그러니까 사 마이너스 육이죠. 음수니까 허근을 가져요. 그러니까 t는 이일 때만 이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에요. 그러면 사 차 함수가 최고차 계수가 플러스인데 t가 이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거 한 군데만 생기는 이런 그래프. 자, 그러면 최소가 될 때의 t가 이인 거죠. 최소가 될 때의 티 이, P점의 좌표 완성해보면 이, 마이너스 사.